Hi hi. 야경 잘 보셨나요? 이렇게 멋진 야경에서 오늘은 제가 턱걸이에 대해서 구독자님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서 영상을 켰어요. 너는 무슨 운동을 하는 사람이냐 하고 사람들이 저에게 물어보면은 저는 맨몸 운동을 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. 왜냐면 제가 운동을 시작한 계기가 우리 아들 놀이터에서 놀 때 옆에서 플란체를 하는 아빠가 되고 싶어서 운동을 시작했어요. 나 우리 아들한테 플란체를 하는 걸 보여주고 싶더라고. 어찌됐건 저는 맨몸 운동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고 초보입니다. 저는 유튜브와 DC인사이드의 맨몸 운동 갤러리라는 데서 공부를 많이 하는데요. 최근에 맨갤에서도 이런 턱걸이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엉뚱한 소리를 하는 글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. 어떤 글이냐면은 일단 턱걸이 실력을 늘리려면은 자세는 신경 쓰지 말고 개수부터 늘려라. 개수가 10개쯤 땡겨져야지 그때부터 자세를 신경 쓸 수 있는 주제가 되는 거다. 네 주제에 자세 신경 쓰지 말아라 라는 글이 심지어 개념글로 올라와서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하고 답글을 달아주는 그런 글에 등록이 돼 있더라고요. 내 쌍이니까 말도 안 되는 글을 무책임하게 싸지르는 거는 본인의 자유예요. 그런데 부디 그런 글을 믿고 내 몸을 망치지 마세요. 맨몸 운동이건 헬스건 어떤 운동이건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물어보면은 제일 중요한 건 자세라고 얘기들 하십니다. 왜 자세가 중요하냐? 너의 수행능력을 늘리기 위해서, 너의 근육량을 늘리기 위해서, 그게 아니고 네가 안 다치기 위해서 좋은 자세를 유지해야 되는 거예요. 꾸준히 하면 반드시 운동은 늘어요. 몸이 좋아져요. 그런데 꾸준히 하려면 안 다쳐야 돼요. 안 다치기 위해서는 좋은 자세로 운동을 해야 됩니다. 너 초보인데 뭐 믿고 이렇게 씨부리는 거야? 너는 얼마나 잘하는데? 일단 8월 말에 제 몸뚱아리를 보시죠. 100일 됐어요. 108일 된 것 같아요. 저는 턱걸이를 한 개도 못하는 사람이었고 108일이 지난 지금 턱걸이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대로는 아쉬워요. 조금 더 합시다. 왼쪽 다리만 걸고 하면은 왠지 짝짝이 될 것 같아요. 오른쪽도 걸고 합시다. 어때요? 완벽하진 않지만 단 100일 만에 누가 뭐라 해도 확실히 늘었어요. 완벽히 좋은 자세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지만 저는 다치지 않는 자세로 운동을 한다고 말을 할 수 있어요. 엉망진창인 자세로 무조건 개수만 끌어올릴 수 있겠죠. 하지만 그 과정에서 부상을 당할 확률이 매우 높아요. 부상을 당하면 꾸준함이고 뭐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많은 영상에서 많은 의사들께서 많은 운동 전문가 분들께서 얘기를 해주시지만 어깨의 회전근이 파열된다면 이건 수술밖에 답이 없어요. 약물로 또는 쉬어서는 치료가 안 됩니다. 부분 파열이 아니라 턱걸이 같은 경우는 완전 파열이 일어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제발 좋은 자세로 안 다치게 운동하세요. 한 개라도 좋으니까. 구독자 여러분들 절대 다치지 마세요. 꾸준하면 반드시 성장합니다. 제가 100일 동안 보여드렸잖아요. 아차, 우샤.
가자. 가자. 더해, 더 당겨. 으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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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. 한 번 더. 으짜, 으짜. 아우. 진짜 안녕.